네, 생방송으로 함께하고 있는 생생삼도 이번엔 광주 소식 만나봐야 되겠죠?
네. 네. 혹시 드림투게더 새싹꿈터라는 곳 들어보셨어요?
들어보긴 했는데 잘은 모르겠어요.
그렇죠. 예.
예.
저도 뭐 많이 들어보지는 못했고 좀 생소하실 텐데 그 요즘 들어서 사회 양극화가 심화되면서 그만큼 또 소외되는 아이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이런 사회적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다양한 재능 나눔 활동을 통합적으로 추진하는 단체가 바로 사회공헌 단체가 드림투게더 새싹꿈터라는 그런 단체인데요.
네.
새싹꿈터라는 문화체험 공간을 조성해서 아이들의 꿈을 지원하고 있는데 저희 KBS를 포함해서 KT 그리고 22군데 기업들이 함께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지난 11일에 장성에서 새싹꿈터 2호점이 문을 열었는데요. 그 소식부터 전해드리겠습니다. 장성군의 한 폐교가 새싹꿈터 2호점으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이 새싹꿈터는요, 다양한 체험과 학습을 통해서 소외계층의 아이들에게 무한한 상상력을 심어주는 문화체험 공간인데요. 인테리어부터가 아이들의 기호에 맞춰서 세심하게 설계됐습니다.
새싹꿈터 2호의 특징은 기업이 갖고 있는 재능과 또 지자체의 지원을 통해서 아이들의 꿈과 또 인성을 지원하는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특히 장성에서 이루어지는 인성교육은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을 통해서 아이들의 꿈을 응원하게 되는데요. 촬영 당일에 찾은 곳은 편백숲으로 유명한 장성의 축령산입니다. 편백숲에서 오감 체험을 통해 자연을 느끼고 숲과 친해지는 법을 배우는 우리 친구들인데요.
자, 지금부터 가슴의 문을 엽니다.
지금의 자신을 되돌아보기도 하고 또 더 멋진 꿈을 꾸는 상상의 시간도 갖습니다. 그리고 숲길을 맨발로 걸으면서 정서 함양에 뛰어난 효과가 있다는 편백숲의 피톤치드를 온몸으로 만끽해 보는데요. 이렇게 자연과의 더 가까운 교감을 통해 아이들은 다시 한번 자연의 소중함 그리고 고마움을 마음으로 새깁니다.
원래 예전에는 자연에 좀 신경 안 쓰고 그냥 모른 척하고 지냈는데 이제는 좀 체험해보고 좀 더 자연에서 놀아봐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번에는 목장 체험 프로그램인데요. 귀여운 아기 염소도 만나고 젖소와의 재미난 추억도 쌓고 보다 다양한 경험을 통해서 더 큰 미래를 꿈꾸는 행복한 아이들입니다.
우리의 꿈을 이룬다!
네.
네.
사실 우리 주변에는 좀 여러 가지 환경적인 요인 때문에 이런 체험 활동을 못하는 아이들이 많거든요.
그렇죠.
예, 근데 이런 활동을 통해서 우리 아이들이 더 큰 꿈을 꿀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참 의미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지금 전국적으로 보면은 소외 계층의 아동들, 아이들이 10만 명으로 추산되고 있는데 이 아이들에게 꿈과 희망의 기회를 제공할 수 있는 것은 어느 한 기업이 담당할 수 있는 그런 분야의 일은 아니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그렇죠.
이렇게 사회적인 협업을 통해서 드림투게더 새싹꿈터 같은 사회공헌 활동이 앞으로 더욱더 활발하게 펼쳐졌으면 하는 기대를 가져봅니다.
네, 드림투게더 새싹꿈터 3호, 이제 앞으로 10호까지 우리 기업들이 좀 많은 도움을 좀 받아서요. 우리 아이들이 더 큰 꿈을 꿀 수 있도록 기원하겠습니다.
네. 네.